배민 시킨 번 하루에 5번 시킨 적도 있어요. 아침, 점심, 저녁, 간식, 커피. 근데 가스비가 120만 원이 나온 거예요. 놀라죠? 조금만 말씀드릴게요. 아예 기초로 들어가가지고 여러분이 분양을 하고 있잖아요. 분양. 중개가 아니라 이 차이점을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분양, 중개. 이게 이 차이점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뭔 차이일까요? 정확하게 말하면 새거, 중고. 그죠? 중개라는 거는 누가 산 거를 다시 또 이렇게 파는 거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일생일대에 단 한 번 있을까 말까 해요. 이 거래가 아파트가 됐든 이 수익형 부동산이 됐든 거래를 안 해봤기 때문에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 이게 감가가 없다고. 무슨 말이냐? 노후화가 안 된다고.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벤츠만 해도 30년 전 모형이 생긴 게 완전 달라가지고 지금 모형이랑 완전히 구리다라는 거 알거든요. 보자마자 옛날 구형 자동차다. 근데 아파트는 전혀 그런 생각하지 않아요. 이미 그 안에 내부적인 사람처럼 내부 안에 있는 그 상하수도라든가 배관이라든가 썩어가지고, 제가 작년에 정자동 느티마을 3단지에 살았었는데 제가 거의 집에서 하는 것도 없는데 가스비가 120만 원이 나온 거예요. 놀라죠? 늙었어. 왜 늙었는지 알아요? 계량기가 고장났어. 계량기가. 나 깜짝 놀라가지고. 근데 왔는데 그 관리단이 일단 찔러보긴 하더라고. 뭐 한번 아침부터 저녁까지 켜놓은 적 있으세요? 그러니까 아니, 그런 적도 있죠. 아 그래요? 그거 있으면은 100 정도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그랬어요. 아, 100 정도 나온 사람 또 있어요? 저 혼자 사는데요? 그러니까 아 그거는 없는데. 그러니까 있으면은 제가 인정하겠다고. 그러니까 제일 많이 나온 게 얼마냐고 했더니만 50만 원이야. 60만 원. 그럼 내가 120이 말이 안 되지. 무슨 말이냐? 늙었어. 거기는 이제 재건축 확정이 돼가지고 지금 다 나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늙었습니다. 늙었는데 몰라 사람들이. 그래서 알려줘야 돼. 자, 봐봐요. 알려줘야 돼요. 예를 들면은 한 번도 거래를 안 해본 사람들은 왜 이 분양이 좋은지에 대해서부터 아예 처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모르시죠, 그거를. 그래서 어떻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모르시는 거예요. 모르시니까 제가 알려드릴게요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요 차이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배관 같은 그런 것만 말씀드렸는데 주차도 봐봐요. 주차도 아파트가 있잖아요. 와, 지금 9시, 저는 왜 맨날 8시에 갔냐면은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이중 주차하면은 빼달라고 전화 오니까. 그리고 집에 들어가면은 진짜 나오기가 너무 귀찮아요. 편의점도 그 입구 쪽에 있는데 걸어가는 거리가 한 100m 되는데 아 그것도 너무 귀찮아. 근데 지금 오피스텔로 지금 이사를 했는데 더 작아요. 그 세대는 좀 꽤 큰 세대예요. 1000세대 정도. 근데 중요한 거는 지하 1층에 편의시설이 다 들어있어. 그래서 저는 아파트에 있을 때는 밖에 안 나갔어요. 집에 들어가면은 그냥 배민을 한 4번 시킨 적도 있네. 술 먹고서 다음날 일요일날 아, 나가기 너무 싫은 거야. 그러니까 커피까지 배민 시켜버렸어. 하루에 5번 시킨 적도 있어요. 아침, 점심, 저녁, 간식, 커피 이렇게. <laughs> 그래가지고 돈이 많이 들었는데 여기는 나와가지고 지하 1층 가면 편의시설 있어. 건물 안에 있다는 게 엄청 큰 거예요. 그리고 비 오는 날 밖에서 주차를 해야 되는데 와, 이거 나오는 게 해도 다 젖어. 다 꿉꿉하게. 근데 지하 주차장에다 차를 대고 그냥 쭉 올라가면 돼. 자, 오래된 것과 요새의 차이점은 일단 주차. 우리가 지식산업센터에서 이런 얘기를 하게 된다고 그랬잖아요. 지산의 장점은 드라이브인이에요. Door to door예요. 층고가 너무 높아요. 그리고 주차 대수가 많아요. 관리비가 저렴해요. 방금 제가 이렇게 설명한 것처럼 내가 많이 알아. 넌 몰라. 야, 봐봐봐. 이게 편한 거냐? 너는 거래를 안 해봐서 몰라. 자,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내가 갑이 되셔야지 계약이 나옵니다. 왠지 뭔가 많이 하는 것 같아. 막 하남 이사가 어쩌고 저쩌고 뭐 지산의 가격대가 어쩌고저쩌고. 그 사람들은 거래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넌 몰라. 나보다 군포 몰라. 나보다 지산 몰라. 나보다 분양 몰라. 이 사람이 좀 알고 있는 건 뭐예요? 어디서 주워 들은 거. 너는 그냥 몰라. 근데 중도금 무이자예요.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 무이자예요? 지산을 계약해본 사람도 중도금 무이자인 거 모르는 사람 많아. 그래서 쫄지 말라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을 한마디 모르는 단어 딱 듣잖아요? 아, 그건 중요하지 않고 라고 그냥 생각하세요. 그러고서 쫄지 마세요. 그냥 넌 몰라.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식이 훨씬 많습니다. 그 인터넷에서 주워 들은 것보다 이 시세부터 내용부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분양이라는 거 새 거예요. 새 거. 새 거를 받는 거기 때문에 리스크가 없습니다. 리스크 얘기를 좀 해주세요. 그리고 요렇게 마무리하고 오늘 어차피 금요일이니까 내방 하면은 요새 그 방문을 하거든요. 근데 요새 이준호 과장님 얘기 많이 하는데 이준호 과장님이 전화로도 그렇고 클로징 할 때도 그렇고 나 믿고 하세요를 엄청 잘하세요. 나 믿고 하세요라는 건 뭐예요? 그 열정, 그래서 올 때 막 뭐 애기 장난감도 사오고 와 보셔라 요런 걸로 인물 보고 왔다가 계약하는 사례가 많으니까 인물 어필 좀 많이 해주시고 박수 치면서 바로 시작할게요.